첫 번째는 엔비디아입니다. 장 마감 한 1시간 정도 앞두고 이 내용이 나오면서 관련주들이 오늘 그냥 많이 좀 왔다 갔다 했는데 이게 무슨 내용이었었나 좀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오늘 4% 가까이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글로벌 반도체칩 설계 기업이에요. 그래서 GPU 설계 기업이고 AI 칩으로 유명한데 이 엔비디아가 지금 ARM은 뭐 반도체의 반도체다 뭐 하잖아요. 근데 이 ARM의 기술을 기반으로 PC칩도 개발 중이다라고 로이터 통신에서 이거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르면 2025년에 PC칩이, 엔비디아의 PC칩이 시장에 출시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는데 이 PC칩 시장은 인텔이 뭐 완전히 장악을 하고 있죠. 그리고 2위가 AMD인데 여기에 결국은 엔비디아가 도전장을 내놓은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엔비디아는 그동안은 이 개인 컴퓨터 PC용 칩은 안 했었는데 이제 PC칩까지도 우리 뛰어들겠다라고 하는데 엔비디아가 그동안 엄청난 잠재력과 기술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게 만만치 않은 도전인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인텔 요 소식 전해지면서 3% 주가 하락했고 AMD도 2% 내렸습니다. 근데 엔비디아와 손을 잡은 ARM은 5% 가까운 또 상승세를 기록했는데 이 ARM이 IPO 하면서 계속 우리 되게 큰 기업과 뭐 지금 협력 중이고 뭐 칩 개발 중이고 이런 얘기 했었는데 결국 그게 이제 엔비디아였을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엔비디아와 ARM은 오늘 많이 올랐다라는 거에서 이 내용은 아마 계속해서 좀 업데이트된 내용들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나올 때마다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셰브론입니다. 셰브론 석유 및 천연가스 탐사 정제하는 기업인데 이 기업은 오늘 4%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M&A 소식이 좀 전해졌는데요. 원유 탐사 기업 헤스를 인수키로 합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헤스도 근데 원래 이렇게 인수하는 기업은 주가가 좀 떨어지고 피인수 당하는 기업은 주가가 많이 오르잖아요. 우리가 M&A 이거 딱 이후에 주가의 흐름을 보면. 근데 헤스도 오늘 1% 하락을 했습니다. 일단 인수 규모는 약 530억 달러, 주당 171달러에 이 헤스를 인수키로 했다라는 소식인데 프리미엄이 많이 안 붙었죠. 이게 금요일 종가가 아마 163달러였나 그랬는데 이게 전체적인 그냥 막 프리미엄이 약 5% 정도로 시장에서는 환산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2주 전에 엑슨모빌이 파이어니어 내추럴 리소스 경쟁사 여기를 595억 달러 인수하면서 여기에는 프리미엄이 한 18% 정도 붙었었는데 헤스는 많이 안 붙었어요. 그러면서 헤스는 조금 밀리고 셰브론도 뭐 자금 부담이라던가 굳이 헤스를 왜 그냥 엑슨모빌도 하고 이러니까 엑슨모빌과 셰브론이 또 경쟁 관계다 보니까 아마 뭐 그런 측면도 없잖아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 헤스 인수를 월가에서 되게 막 반기지 않는 게, 뭐 헤스가 뭐 미국에서도 다양한 유전들이 있을 텐데 뭐 정말 핵심 유전이라고 하는 곳에는 헤스는 없대요. 그리고 뭐 가이아나라는 지역에서 또 요 유전을 확보하고 있는데 여기도 뭐 무시할 곳은 아닌데 근데 이보다 더 핵심 지역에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뭐 셰브론이 이게 엄청난 M&A, 뭐 정말 놀라운 M&A다라는 평가를 못 받는 게 약간 그런 이유가 있고, 그리고 셰브론이 이걸 다 주식으로 인수를 해요. 셰브론 주식으로. 그런 점에 있어서 일부 주식 발행이 추가로 더 이루어져야 될 겁니다. 그래서 주주가치 뭐 희석, 주식 희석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다만 이 안에 그럼 헤스가 포함되면 그에 인한 가치 증가분을 또 저희가 생각을 해야 되죠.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면 막 주가가 아주 급락할 것도 아니고 더 급등할 이유도 없고 뭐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대형 M&A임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생각보다 좀 잠잠했다. 뭐 그렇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는 엘프뷰티입니다. 우리 이거 수피아님 계속 지켜보고 계신 그 종목인데요. 오늘 3.6% 주가 상승했습니다. 자, 메이크업, 스킨케어, 향수 등 화장품을 제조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레이몬드 제임스에서 투자 의견을 시장 수익률 상회에서 강력 매수로 strong buy로 올렸습니다. 그런데 목표 주가는 조금 내렸어요. 조금이라고 하기에는 좀 많나? 145달러에서 140달러로 낮췄습니다. 아마 최근 주가가 105달러 수준이다 보니까 그쵸. 그래서 약간 낮추긴 했어도 여전히 추가 상승 여력 한 32% 있다라는 건데, 그러면서 이제 강력 매수를 외친 겁니다. 자, 엘프뷰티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면, 엘프뷰티가 지속 가능한 확장 계획, 성장 계획에 대해서 우리는 높이 평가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엘프뷰티가 강력한 혁신, 빠르고 강력한 혁신으로 인해서 경쟁사를 늘 앞서가는 이런 모멘텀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다. 긍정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엘프뷰티만큼 매출과 이익을 계속 증가시키는 그런 경쟁사가 보이지를 않는다. 이것도 엄청난 경쟁력이다. 뭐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요 보고서에 힘입어서 엘프뷰티 오늘 주가 한 4% 정도 올랐다라는 거 정리를 하겠습니다.